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제 식사 대용이 가능한 단백질 쉐이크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그냥 필수 아미노산들이 들어가는데 유, 유청 단백질로서 들어갑니다. 유청 단백질은 말 그대로 동물성 단백질이기 때문에 우리 몸 안에서 근육의 빠른 생성에 도움을 주는 거예요. 그런데 이 프로쉐이프에서는 사실 식물성 단백질까지도 들어갑니다. 근데 우리가 동물성 단백질만 좋은 것도 아니고 식물성 단백질만 좋은 것도 아니에요. 두 가지가 혼합으로 혼합 단백질로 들어갔을 때 근육의 생성 및 유지까지도, 식물성 단백질이 유지까지도 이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같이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그래서 두 가지가 다 같이 들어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, 근데 비타민 종류가 다 식사 대용이기 때문에 비타민 종류나 식이섬유까지도 완벽하게 들어가 있어서 포만, 포만감까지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어, 요건 다 설명을 드린 것 같고, 어, 여기서 더 조금 더 특별한 이런 추출물들, 마테 추출물, 네틀 추출물, 커피 원두 추출물 이런 거 다들 단일 제품으로 막 사서 드시는 분들 많아요. 왜냐? 체지방 분해한다고. 어, 그런데 체지방 분해에 도움이 되는 이런 추출물들도 다 이 단백질 쉐이크 안에 함께 함유가 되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 망고맛 빼고 나머지 네 가지는 다 유청 단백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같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망고 쉐이크는 이제 백 퍼센트 식물성 단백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뭔가 나는 좀 비건이다 하시거나 아니면 단백질 좀 가볍게 난 식물성으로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망고 쉐이크를 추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어, 그리고 이제